네, 디자인 직군의 김연주고요. 집구하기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되는데 너무너무 떨려요, 지금. 네, 제가 그냥 발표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근데 무슨 주제를 할까 생각하다가 지금 집 구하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, 주변에. 그래서 제가 대단한, 백수는. 네. <laughs> 저 2004년부터 자취생활을
했어요. 그래서 한 9번인가 사는 곳을 옮겼더라고요. 집을 구한 건 아니었지만 이런 떠돌이의 삶을 하면서 아, 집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지금 앞으로 집 구하는 이런 프로세스를 하나하나 단계별로 설명을 드릴게요. 먼저 지역을 먼저 선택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지하철 노선도를 펴시고 회사가 가까운 데를 선택하려면 2호선 라인을 택해야 돼요. 근데 아마 예산 맞추다 보면 한 정거장씩 뒤로 이렇게 밀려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. 근데 예산을 짤 때는 지금 저희 상황에서는 부모님이 얼마나 도와주시느냐에 따라서 전세를 구하냐, 월세를 구하냐를 이렇게 나누게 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월세 구할 때는 관리 공간도 꼭 계산하셔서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사전 리서치를 해야 되는데
이웃집 피터팬 다들 아실 거예요. 피터팬의 좋은 방 구하는 네이버 카페가 있거든요. 거기 되게 모든 정보가 있어요. 그래서 대충 내 예산으로는 어느 정도의 집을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를 살펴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제 주거 스타일에 따라서 넓은 방을 구할 건지 컴팩트한 걸 구할 건지 뭐 누구랑 쉐어를 할 건지 자기는 보안이 되게 중요하던가 뭐 이런 식으로 주거 그 스타일에 맞는 집 종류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. 그게 선택이 되시면 이제 돈 팔기 많이 가서 많이 보셔야 돼요. 근데 부동산 가서 아저씨한테 이런 이런 조건을 찾는다고 하면 다 알아서 해주시거든요. 근데 좀 계약을 하기 전까지는 중개 수수료를 안 물어요. 그래서 가서 당당하게 여기저기 많이 가보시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집은 낮이나 밤이나 다 가보셔야 돼요. 그리고 기타 세부사항으로 여기 다양한 체크할 거리가 너무 많아요. 근데 이거를 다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아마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. 근데 딱 갔을 때 느낌이 오는 집이 있어요. 아, 이게 내 집이 될 것 같다라는 집이 있거든요. 그때 스피드 있게 계약을 하셔야 돼요. 계약할 때는 등기부 등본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된대요. 이게 나중에 돈을 떼이지 않으려면. 그래서 이렇게 계약하는 것도 사실 부동산 가시면 아저씨가 다 알아서 해주세요. 근데 중개수수료 같은 거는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요. 사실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해도 80%는 운인 것 같아요. 내가 집을 찾을 때 내가 원하는 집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노력에 비해서 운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작년 3월에 집을 구했거든요. 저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다른 지역에 구했지만 그 창이 많고 되게 넓은 거실이 있는 집이었어요. 그래서 아, 저 집이 우리 집이구나라는 느낌이 딱 와서 바로 계약을 했습니다. 오래된 집인데 그래서 이제는 저희 집 사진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내가 구한 우리 집을 나만의 공간, 나만의 러브하우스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그래서 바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게, 나 센스가 없어서 인테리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, 이케아가 다 해결해드립니다. 네이버 가셔가지고, 네이트 가셔가지고 <laughs> 이케아 치면 소품 나오는데 <laughs> 거기서 구입하시면, 아니 네이트 꼭 검색하셔야죠. 네. 그리고 제가 제일 먼저 우리 집에서 한 게 여기 있는 하얀색 불을 다 바꿔버렸어요. 노란색으로. 그래서 이것만 바꿔도 집안 분위기가 확 바뀌어지거든요. 근데 좀 어두워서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분위기는 짱 좋아요. 그리고 이건 계약하실 때 꼭 체크해야 되는데 장판이나 벽지 같은 거는 안 바꿔주시는 데가 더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바꾸려면 돈이 엄청 들거든요. 그래서 페인트 사가지고 그냥 발랐어요. 친구 몇 명 불러가지고 이렇게 하면 집안 분위기가 아주 화사하게 내 스타일대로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 공간을 만들 때 여기 화장실인데 집에 안 쓰는 MP3 많잖아요. 화장실에 portable 스피커로 놔두고 샤워할 때나 이럴 때 쓰면 아, 그 공간이 진짜 내 공간이 된 것 같고 나만의 음악으로 꽉 채우는 이런 감성적인 경험을 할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제 방인데 제가 제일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옷장이 되게 비싸잖아요. 그래서 행거를 보통 많이 쓰시는데 되게 보기 싫어요. 근데 그거를 블라인드로 한쪽 면을 다 쳤어요. 그러면 굉장히 인테리어 효과도 좋고 되게 잘했다고 히든 스페이스로 많이 수납도 많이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작은 그 꽃나무 같은 것들, 전 지하철 앞에 꽃집이 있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1,000원, 2,000원 주고 조그만 거 집에 이렇게 놔뒀는데 집이 되게 화사해지고 되게 좋은 인테리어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. 그 외에도 이런 작은 초나 이런 것들 이렇게 놔두시면 굉장히 좋아요. 친구들 왔을 때 이렇게 해놓고 술 한잔하고 이러면 되게 분위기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이때까지 했던 거 보여드리면서 지금 집 구해야 되시는 분들 약간 설레고 이럴 수도 있어요. 근데 진짜 자취생을 시작하는 게 개고생 시작입니다. 진짜 엄마 너무 그리울 거예요. 그래도 집 구하시는 분들 좋은 집 구하시고 멋진 싱글 라이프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